따랐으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아입니다. 본문 오 바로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레지나의 이야기가 끝나고 이제 트렌트의 이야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Before participating in this documentary. 자, before이라는 건 뭐뭐 하기 전에 라는 뜻이죠. 전에. 음, 트렌트가 participate 하는 거잖아요. participate 하면은 참여하다죠. 참여하다. 어, 참여하다. 참여하다. 그래서 어, 그가 트렌트가 참여하기 전에, 이 다큐멘터리에 참여하기 전에 트렌트는요 had had very little interaction. 어, 굉장히 작은 interaction. interaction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석하면 되나요? 어, 교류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교류. 음. 교류가 거의 없었다. 우리 little은 긍정적인 뜻이라고 했어요? 부정적인 뜻이라고 했어요? little은 부정적인 거, 거의 없다. 그죠? 거의 없었다. 그죠? With elderly people. 어, 노인들과 거의 교류가 없었어요. Except for 뭐를 제외하고 his seventy-seven-year-old grandfather. 그의 칠십칠 세가 되신 할아버지를 제외하고는 노인과의 교류가 거의 없었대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문법 하나 살펴보고 갈 거. 바로 had had가 나왔습니다. 어, had had 이상한데 오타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오타 전혀 아니고요. 자, had 피피예요. had pp. had 피피는 어떤 시제? 과거 완료 시제인 거죠. 왜 과거 완료 시제를 썼겠어요? 우리가 다큐멘터리에 참여했던 것보다 뭐가 더 먼저죠? 교류가 없었던 게 더 먼저잖아. 그래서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선생님이 보기에는 여기를 그냥 before he participated 음, in 이런 식으로 원래 문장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분사구문 만들면서 자, 접속사를 남겼고 그 다음에 얘 지우고 어, 그 다음에 여기 ing 붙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원래 문장은 우리 과거였겠죠? 과거. 원래 과거였겠죠? 시제가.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이전이니까 뭐를 썼다? 과거 완료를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 enjoyed his day-to-day life. 어, 그는요, 그냥 일상의 삶을, 그날그날 살아가는 삶을 어, 즐겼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음. 어, 뭐 없이 without worry, 걱정 없이요. And 그리고 thought, 생각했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동사. 첫 번째 동사는 enjoyed가 되겠죠. Thought it quite satisfying 이라고 나왔어요. 아, 어, 지난번에 우리 배웠잖아. M, B, C, T, P. 이거 다섯 개. 그치? 이거 다섯 개. 요거 다섯 개. 동사 뒤에는 뭐가 나올 확률이 많다? it이 많이 나온다. 왜? 얘가 목적어 자리에 이 가목적어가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목적 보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 투부정사와 같은 진짜 목적어가 나온다 라고 했죠? 음. 그래서 여기서도 어떻게 된 거예요? Thought, think, 그쵸? 어, 생각을 한 거예요.
어, 그 다음에 it이 나왔네. 그럼 얘는 우리 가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면 진짜 목적어는 어디 있어요? To live in his parents' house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써볼게요. 이거는 지금 음, 가목적어고 진짜 목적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짜 목적어다. 자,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요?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꽤 만족스러웠어요. 꽤 만족스럽다고 생각했어요. 뭐가? To live in his parents' house. 그녀의 그녀가 됐어 갑자기 그가. <laughs> 그치? 그의 트렌트의 부모의 집에서 산다는 것은 꽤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라는 거죠. 아, 그니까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게 그냥 좋았던 거야. 어, 저 편하네 라고 산 거야 그냥. 그치? 그런데 여기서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어, 아주 좋은 부분이 있어요. 바로 바로 satisfying입니다. satisfying. 자, satisfying은 여러분 어떤 뜻이에요? 만족감을 주는 이런 뜻이죠. 만족스러운. 음. 만족감을 주는. 자, 그러면 그의 부모님 댁에서 사는 게 그한테 만족감을 주는 거니까 satisfying이라고 썼어요. 근데 우리 만족감을 받는 거는 뭐라고 하죠? satisfied라고 하죠. satisfied. 그쵸? 그러면 여기서는 satisfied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거야. 왜? 그의 부모와 같이 사는 게 그에게 만족감을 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satisfying이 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별표를 세 개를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알겠죠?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목적어, 진목적어, 진목적어 투부정사 썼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uring the weekdays. 그래서 어, 주중에는요. 그죠? weekdays 하면 우리가 주중이죠. 주중. 음, 주중에는요. 트렌트는요. would spend. Would는 뭐뭐 할 것이다 라고 쓰인 게 아니고요. 어, 여기서는 어, 과거의 습관. 습관을 나타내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트렌트는요, spend his time, 그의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우리 spend time 하면 여기 ing 많이 나온다고 했죠? 이게 분사구문으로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뭐 하면서. 그래서 뭐뭐 하면서로 해석을 해주면 돼요. 음, 일하면서 보냈습니다. Part-time at a restaurant. 아, 아르바이트를 했나 봐요. 레스토랑에서 part-time job을 이제 한 거예요. So on the weekend, 어, 주말에는요, he would play. 자, 이때 would도 무슨 뜻? 과거의 습관. 음.
뭐뭐 하곤 했다. Play basketball. 어, 뭐를 하곤 했대요? 농구를 하곤 했대요. Or 아니면 go shopping. 쇼핑을 했대요. With his friends. 그의 친구들과 함께. In short, 즉, 즉, 트렌트는요, had little ambition. little은 뭐라고? 거의 없는, 그쵸? 어, ambition, 야망이 거의 없었어. 꿈이 그니까 없었어. 그리고 little money, 돈도 어땠어? 아, 너무 불쌍한데 돈도 없대요. 돈도 없었어요. 근데 어떤 돈이냐면 saved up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해 저축된 돈인 거야. 여러분, 아주 중요해요. 여기다 saving 나오면 안 되겠죠? 음. 왜? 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저축을 지가 한 거야, 당한 거야? 돈은 저축 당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피피 와야 된다는 거, 우리 수동의 뜻을 가진 피피 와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 little money saving up for the future 이라고 나왔어요. But 그러나 he didn't care. 그는 신경을 안 썼어요. 그래서 as he only lived in the present. 자, 이때 as, 우리 지금 본문에 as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는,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가 나왔죠? 뭐뭐로서 라는 전치사 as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뭐 할수록이라는 접속사 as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지금 as로는 뭐가 나왔죠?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의 as가 나왔습니다. 얘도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자, 얘는 접속사고 뜻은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he only lived in the present. 현실에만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재에만 충실한 삶을 산 거예요. 그래서 트렌트는요, never thought about getting old. 뭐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늙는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여기 전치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뒤에 동명사 나오는 거 이해할 수 있겠죠. 음. He just regarded the elderly as a strange tribe. 자, tribe는 일단 부족. 원래 뜻 부족. 근데 여기서는 이상한 부족이라고 생각했다. 그럼 좀 이상하잖아. 그쵸? 그래서 뭐라고 하면 될까? 무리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무리 아니면 뭐 집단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어, 무리, 음, 집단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집단이라고 여긴 거예요. 그래서 regard A as B라고 한번 써볼게요. 밑에다 정리해 볼게요. 자, regard 음, A as B라고 하면 A를 음, B라고 여기다입니다. A를 B라고 여기다. 그러니까 늙은 노인들을요, a strange tribe, 이상한 부족이라고, 이상한 부족, 이상한 무리라고 여긴 거예요. 근데 어떤 무리? That he would never join. 그가 절대로, 절대로 뭐 할 리가 없는 join, 소속되지 않을 이상한 집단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would랑요, 우리 이때 would랑 같은 would입니까? 다른 would입니까? 다른 would예요. 앞에 나온 would는요, 우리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뒤에 나온 would는요, will의 과거형입니다. will의 과거형. 그래서 한번 써볼까요? 우리 will의 음, 과거형. 그러니까 미래에 never join, 절대로 어, join할, 어, 소속되지 않을 그런 집단으로 어, 여겨졌다, 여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 as a seventy-two-year-old man. 어, 아주 중요한 부분 또 나왔어요. 자, 우리 spending. 일단 한번 끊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요. 어, 또 이상하게 끊어졌네. 주어예요, 주어. 그럼 얘가 지금 뭐예요? 동사예요. 그러니까 보내는 것은 was much more life challenging. 선생님이 눈이 안 좋은 거지? 그치? life challenging 아니고 life changing이죠? 그쵸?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대. 자, life changing, life challenging 아니고 어, 삶의 도전이었다 아니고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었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다 써볼게. 삶을 변화시키는 것. 음. 자, 그러니까 이 변, 보내는 거야. 보내는 것이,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삶을 변화시켰대. 근데 어떤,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 거냐면, 우리 spend 나오면 a month. 자, fully는 부사니까 생략해, 가로 안에 넣을까? 그러면 이게 spend 다음에 시간 나오고 선생님이 ing 나온다고 했잖아. 그치? 여기서는 disguising이라고 나오는 게 아니고요. disguised라고 나왔잖아요. 여기다가 disguising 이렇게 써볼게. disguising 아니고 disguised 나왔잖아. 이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금 얘가 어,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치? 변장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수동의 의미를 살, 살린 거야. 그러니까 변장을 하면서 한 달을 보낸 게 아니고 변장을 당하고 한 달을 보냈다는 그런 뜻으로 쓰기 위해서 여기다 뭘 쓴 거예요? 피피를 쓴 거예요. 알겠죠? 어. 원래 같았으면 우리 뭐가 많이 나왔어요? spend time ing 또 있잖아요. 여기 봐봐. 자, 트렌트는요, spend. 어, time 나오고 그 다음에 ing 나왔잖아요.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근데 지금 여기 입장은 여기 입장은 어떻게 되냐면 한 달을 보냈는데 완전 완전한 한 달, 사 주를 보냈어. 근데 변장을 자기가 한 채로라고 쓰고 싶지 않았던 거야. 저자가. 왜? 트렌트는 지금 프로그램상 변장을 당한 거라고. 그죠? 그래서 disguised, 우리 피피 수동을 나타내는 표현을 쓴 거예요. 알겠지? 분사구문처럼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선생님이 disguise 뜻도 설명을 안 해주고 계속 이렇게 말을 했네. disguise는 뭐예요? disguise는 변장하다, 변장하다. 어, 그치? 그래서 변장하다 이렇게 써볼게. 여기다가 파란색으로 변장하다. 음. 써볼게요. 그래서 변장한 채로 한 달을 보내는 것이 was much more life changing. 삶을 더 크게 변화시켰다는 거야. 우리 much는 우리 비교급 강조죠. 음. 얘가 비교급, more이 비교급. 음.
좋아요. 뭐보다? Than Trent could have ever imagined. 트렌트가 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런 뜻이죠. 트렌트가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could have imagined 어, 라는 거. Could have imagined. 그냥 그냥 입에 붙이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걸 문법적으로 막 설명을 해서 막 분석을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그치? 우리 could have pp 하면은 뭐뭐 했었을 것이다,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되잖아. 근데 그걸 외우는 것보다도 우리 자꾸 말로 하면은 자연스럽게 나와요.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 as a seventy-two-year-old man was much more life-changing than Trent could have ever imagined. Could have ever imagined. 이거를 계속 입에 이렇게 붙이면서 읽는 거야. 그럼 아주 자연스럽게 나중에 작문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어려운 부분이니까 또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자, he could finally see for himself. 자, for himself는 가로 안에 넣어서요. 스스로라는 뜻입니다. 스스로. 음. For oneself 하면은 자기 스스로라는 뜻이야. 그럼 그 스스로가 마침내 볼 수 있게 되었어요. What it was like to live as a senior citizen in society 라고 나왔는데, 자, 이때 as, 어, 앞에도 as 나왔지? 뭐뭐로서 라는 뜻으로 또 전치사로 나왔어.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로 뭐뭐로 라는 뜻으로 나왔어요. 자, senior citizen 하면 뭐예요? senior citizen? 노인이죠, 이것도. 그치? 노인으로 사는 거야. 사회에서 노인으로 사는 것에 대한 의미를 알게 되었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우리 아주 어려운 문장이 나왔는데요. 자, 일단 이 it은요. 무슨 it? 가주어 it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to live as a senior citizen in society. 어, 뭐 in, in society 빼고 생각해도 되고, 요거는 뭐다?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진주어. 어, 그래서 원래는 자, 우리가 의문문을 만든다고 쳐보자. 의문문. 음. What 어, was it like? 이렇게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 그것이 뭐 같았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응? 그것이 뭐 같았니? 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서 사실 그것은 여기 선생님이 그것이라고 썼지만 여기서는 이게 그것이 아니고 뭐라고? 얘 진짜 주어가 있는 거야. 근데 진짜 주어가 있는 진짜 주어를 너무 길어서 앞에다 가주어를 쓰고 뒤에다 진주어를 붙인 거죠. 자, 근데 이게 의문문인데 이건 지금 의문문이 아니지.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간접 의문문 상태로 들어온 거예요. 왜? 앞에 문장에 한 문장이 더 붙었잖아. 우리가 의문문이 더 이상 의문문이 아니고 어떤 문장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걸 뭐라고 불러요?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거야. I don't 음, know. 나는 모르겠습니다. What? 어, 이 다음엔 그럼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당연히 의문사?
주어 동사대로 써야겠죠. 그래서 it was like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쵸? 왜 이런 문장이 나왔는지 알겠지? 주어 동사 순으로 쓰는 거예요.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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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요. 이 it이 뭐라고? 이 it이 그것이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고 가주어라고. 그래서 진짜 주어는 어디다 갖다 붙여야 된다고? 여기 뒤에 to live as a 이런 식으로 붙여야 된다고. 여기가 이제 진주어가 되는 거겠죠. 진주어. 그쵸? 어, 그래서 여기서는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것이라고 했지만 여기 안에서는 지금 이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나온 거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라고? 어순이라고, 어순. 중요한 건 어순. 어떤 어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써야 된다고. 여기에 was it이라고 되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What it was라고 되어 있어야 맞다고. 그렇죠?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트렌트의 이야기는 끝난 게 아니에요. 트렌트는요, 야망도 없고 꿈도 없고 돈 모아둔 돈도 없고 그냥 부모 밑에서 행복하게 지금 살고 있습니다. 별로 늙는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도 해본 적이 없고요. 어, 노인이라는 거는 자기랑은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러면 과연 이 트렌트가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shadowing 본문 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